이십구 번 熱があるので今日は午後の授業を뭐뭐ください。熱があるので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 조사 ので 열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오후의 수업을 뭐뭐 해주세요. 쉬게 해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쉬게 해주세요. 상대방 뭐 선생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주 지금 어, 정중한 표현으로 했습니다. 사역형 て 플러스 ください라는 정중한 표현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요구, 부탁할 때 사역형의 て. 그래서 休む라는 동사, 쉬다라는 동사죠. 休む를 사역형으로 고칠 때는 休ませる가 되겠죠. 그리고 て를 붙였죠. 休ませてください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일본의 또한 독특한 문법인데, 일본이란 나라는 나 자신에게 주체를 가지고 표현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주체를 둡니다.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사역형이라는 건 뭐죠? 시키다라는 뜻이죠. 쉬라고 지시를 하면 나는 쉬겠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사실은. 우리나라로 하면 간단합니다. 熱があるので 열이 있기 때문에 今日は午後の授業を休みたいです라고 하면 됩니다. 休みたい,休みたいです.たい는 뭐죠? 희망을 나타내는 조동사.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입장만 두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일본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사용한다. 休ませてください. 당신이 나에게 쉬라고 시, 시켜주면은 쉬겠습니다 라는 독특한 일본의 정중한 표현이다. 그리고 て 사역형 플러스 ください보다 더 높은 표현은 いただきたいですがいただきたいですが라든지, 또 하나는 いただけませんか가 되겠습니다. ください보다 더 높은, 높은 고급의 표현이에요. 더 높은 존경 표현은 いただきたいですが나 いただけませんか를 사용한다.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 바꾸면 熱があるので今日は午後の授業を休ませていただけませんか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休ませていただきたいですが로 바꿀 수가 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